할렐루야. 1년 365일 어, 세계로 가족과 함께 말씀을 읽는 행복한 저녁 시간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전도서 4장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학들을 살펴보았도다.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위로자가 없도다. 그러므로 나는 아직 살아있는 산자들보다 죽은지 오랜 어, 무, 어, 오랜 어, 죽은 자들을 더 복되다 하였으며 이 둘보다도 아직 출생하지 아니하여 해 아래에서 행하는 악한 일을 보지 못하는 자가 더 복되다 하였노라. 내가 또 본즉 사람이 모든 수구와 모든 재주로 말미암아 이웃에게 시기를 받으니 이것도 어때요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우매자는 팔짱을 끼고 있으면서 자기의 몸만 충내는도다 두 손에 가득하고 수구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이 떠나오니라 내가 또 다시 해 아래에서 헛된 것을 보았도다 어떤 사람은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홀로 있으나. 그의 모든 수고에는 끝이 없도다. 또 비록 그의 눈은 부요를 족하게 여기지 아니하면서 이러기를 내가 누구를 위하여는 이같이 수고하고 나를 위하여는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가 하여도 이것도 헛되어 불행한 노으로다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남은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얻을 것입니다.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물을 붙들어 일으키려니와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피하겠거니와두 사람이면 맞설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가는 나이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넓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습니다. 내가 본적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전도소장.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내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재물을 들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 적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서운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운한 것을 갚아라 서운하고 갚지 아니한 것보다 서운하지 아니한 것이 더 나으니 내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천사 앞에서 내가 서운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내 몫으로 말미암아 진루와사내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류를 사랑하는 자는 소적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던지 적던지 잠을 달게 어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내가 해야 돼서 또큰 폐단되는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곧 소유주가 재물을 자기에게 해가 되도록 소유하는 것이라 그 재물이 전환을 당할 때 없어지나니 비록 아들은 낳았으나 그 손에 아무것도 없느니라 그가 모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 적 그가 나온 대로 돌아가고 수고하여 얻은 것을 아무것도 자기 손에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이것도 큰 불행이라 어떻게 왔든지 그대로 가리니 바람을 잡는 수고가 그에게 무엇이 유익하랴 일생을 일평생을 어두운 데에서 먹으며 많은 거심과 질병과 분노가 그에게 있느니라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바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아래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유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절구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는 자기의 생명의 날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에 기뻐한 하는 어, 것으로 응답하심이니라 아멘 전도서 6장 내가 헤아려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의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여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어되어 악한 병이로다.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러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하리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둠 중에 감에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오매자보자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떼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림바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이든지 무엇인지도 이미 안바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구하리오 아멘 전도서 7장 좋은 이름이 좋은 기름보다 낫고 죽는 날이 출생한 날보다 나으며 초상 집에 가는 것이 잔치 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슬픔이 웃음보다 나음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 집에 있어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 집에 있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책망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매한 자들의 웃음 소리는 손 밑에서 가시나무가 타는 소리 같더니 이것도 헛된이다. 탐욕이 지혜자를 우매하게 하고, 내물이 사람의 명철을 망하게 하느니라. 이래 끝이 시작보자 낫고, 참는 마음에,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급한 마음으로 너를 바라지 말라. 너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뭄이니라. 옛날이 오늘보다 나은 것이 어찌이냐 하지 말라. 이렇게 묻는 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근을 아래에 있으면 돈의 근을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굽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공간 날에는 뒤돌아 보라 보아라. 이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례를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내 허무한 나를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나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귀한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게도 내 손을 놓지 아니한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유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업 가운데 있는 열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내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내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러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이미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치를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나니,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거물 같고, 손은 포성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뻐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천도자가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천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었으나 사람이 많은 깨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전도서 8장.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강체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내가 그나느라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르켜 명세하였음이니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어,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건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변하나니 무슨 일이든지 때와 판단이 있으므로 사람에게 임하는 화가 심함이니라 사람이 장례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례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 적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그런 후에 내가 본적 악인들은 장사진행받으어 거룩한 곳을 떠나. 그들이 그렇게 행한 성업 안에서 잊어버린 바 되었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함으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 일에 마음이 담대하도다. 죄인은 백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잘될것이요 악인은 잘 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세상에서 행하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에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러는 이것도 헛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절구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헤아리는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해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일 중에 그러한 일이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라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생해지는 일을 보았는데 반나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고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안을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라. 아멘. 말씀의 제자이신 하나님 1년 365일 세계로 교우들에게 말씀 읽는 저녁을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개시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지키는 자들이 다 복되게 하옵소서 이 말씀 그대로 삶의 꽃이 피고, 열매 맺고, 풍성한 진리의 계절이 우리 심령의 가정에 우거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